제 삶에 있어서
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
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세 가지는
첫 번째, 열정입니다.
우선 시간입니다.
긍정, 끈기,
그리고 노력입니다.
그리고 지금 이 순간입니다.
목표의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것에 있어서는 간절함이 있기에 극복할 수 있었고요.
제가 지금 존재하는 이유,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원천입니다.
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배우가 되기 위해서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성인이 되면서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.
이렇게 정해놓았습니다.
노력은 항상 필수, 필수적인 것이라고 생각, 아, 노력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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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은 뭘까요? 그 저는 노력을 통해서 점점 제 자신을 발전시켜 나간 것 같, 모르겠습니다. 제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라고 생각합니다.
상대방의 기분을 배려, 가정해서 배려하는 가치.
간장하고 아니 지금?
시간의 귀중함 다시 할게요. 그러다 보니 다시 할게요. 배우로서도 인간으로서도 도전할 수 있었고요.
자, 말이 안 되죠?
<laughs> 감사합니다.
할머니 손에 할머니 손에 자란 할머니 손에 자란
다시 갈게요. 제가 생각하는 제가 삶에 어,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는요. 그리고 또
제가 살면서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지금 이 순간을 정말 따뜻하게 따뜻한 생각을 하면서 또
배우 될 수 있다! 감사합니다.